안녕하세요. 제이풍수TV입니다. 옛말에 집을 나가면 개고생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전통사회에서 물고기를 잡아먹으며 하루를 실컷 즐기던 백중날 천엽처럼 현대에는 일상에서 쌓인 피로를 풀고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자 캠핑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자연 속에서 가족과 친구 또는 홀로 즐기는 캠핑은 그 매력이 상당한데요. 한눈 가득히 쏟아지는 별빛을 바라볼 수가 있고 풀벌레 소리를 들으며 차분하게 책을 읽을 수도 있고 두뇌가 쉴 수 있도록 불을 바라보며 멍 때릴 수 있고 도시에선 쉽지 않은 후두둑 떨어지는 빗소리를 들을 수 있고 직접 지어서 여럿이 함께 먹는 맛있는 식사 등등. 그런데 일부러 낯선 장소를 찾아가 즐기는 캠핑의 종류에는 화장실, 샤워실, 캠핑 데크, 전기시설 등이 잘 갖춰진 캠핑장을 이용하는 일반 캠핑도 있지만 산과 계곡을 보다 자유롭게 만끽하고자 정해진 길에서 벗어나 차갑고 울퉁불퉁한 땅바닥에 텐트를 치고 자는 백패킹도 있고 코로나19를 계기로 언택트 여가 문화가 확산을 하자 사람이 없고 공기가 좋은 한적한 곳을 찾는 차박 캠핑도 있는데 캠핑이 진정코 고행이 아닌 원기 회복의 시간이 되려면 무엇보다 땅의 기, 바람과 물의 기, 숲의 기가 모두 생기로운 곳을 찾아 쉬어야 합니다. 이에 본 방송은 세상 근심을 잊게 하는 멋진 힐링 타임을 갖기 위해선 어떤 장소에 어떤 방향으로 텐트를 쳐야 건강과 안전이 보장되는가를 알차게 알아봅니다. 요즘엔 시골에서도 사라진 풍습으로 마실이 있는데요. 뭔가 특별히 놀고 즐길 것이 없었던 옛날, 밤에 되어 무료하고 심심하면 동네 남자들은 연배에 따라서 어느 집 사랑방에 따로따로 모이고 여자들도 어느 집 안방으로 삼삼오오 모이는 마실을 다녔습니다. 비록 마을 내 이웃집을 방문하는 저녁 나들이였지만 마실은 시간을 때우고 노닥거리는 것 이외에 여러 순기능이 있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한 방에 모여 있으니 사시사철 농사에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농사일과 품앗이에 필요한 일꾼도 쉽게 조달을 하고 경조사에 관한 소식도 널리 알릴 수 있고 어려울 때면 서로 돕는 인적 네트워크도 강화시켰습니다. 그에 비해 가족이나 친구끼리 어떤 사람은 홀로 산천을 찾아가 쉬는 캠핑은 이웃 간의 소통과 교제가 목적인 마실과는 달리 평소 서먹하게 지냈던 가족들이 얼굴을 맞대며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공부에 지친 아이들이 층간소음에 대한 걱정이 없이 마음껏 떠들며 뛰놀 수 있고 새로운 친구나 다른 지역의 이웃을 만나 사귀기도 하고 골치 아픈 일은 잠시 접어둔 채 자기를 성찰할 수 있고 생활 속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자연과 함께 릴렉스 하는데 안성맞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가 아닙니다. 캠핑의 진짜 좋은 점은 고층의 아파트에 사는 현대인들의 몸에 땅의 힘, 즉 지자기를 충전하는 치유의 시간입니다. 자, 고층의 아파트는 여러모로 안전하고 살기도 편리하지만 문제는 반만년의 세월 동안 단층의 한옥에서 살아온 한국인의 몸속에는 생활 경험을 통해 체질화된 유전적 정보가 없는 새로운 양식의 주택이 분명합니다. 우리 몸은 땅으로부터 발생하는 자기장, 즉 지자기를 제대로 충전받아야 건강한 체질인데 땅 위에 지은 한옥에서 지자기를 측정하면 0.5 가우스인데 비해 4층의 아파트에서 측정하면 절반으로 떨어지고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지자기는 더 부족해질 것이 불을 보듯이 뻔합니다. 그 결과 어깨와 등, 목덜미의 뻣뻣함, 요통, 가슴의 통증, 두통, 불면증, 습관성 변비와 같은 현대인의 질병은 대개 지자기가 부족한 고층의 아파트에 살 때 나타나는 증후군이라 하니 이에 대한 대책은 소모된 핸드폰에 배터리를 충전시키듯 두 발로 땅을 밟는 등산, 산책, 걷기 등을 통해 결핍된 지자기나 방전된 자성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뿐인데 땅에 등을 붙이고 잠을 자는 캠핑도 지자기 결핍증으로 고생하는 현대인의 몸에 보약을 먹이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따라서 캠핑은 김 빠진 맥주처럼 몸에 활기가 없고 늘 피곤을 느끼며 사는 우리 몸에 기력을 되살리고 일상에서 버티는 힘을 키워주는 효과가 크니 캠핑 시에 텐트를 칠 장소는 단순히 경치가 좋은 곳, 화장실이나 개수대가 가까이 있는 곳, 공기가 맑은 숲속, 캠핑카의 파킹이 용이한 곳보다는 안전이 보장되고 원기를 회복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장소가 캠핑 명당일까요? 첫째는 땅의 기운이 불안정한 곳, 특히 수맥이 지나가는 곳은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수맥은 땅 속에 있는 튜브 모양의 물줄기인데 지표면 가까이에 있어 샘이나 우물로 분출되면 식수로 쓰고 깊게 흐르면 지열에 의해 데워져 온천수로 쓰고 나머지는 강이나 바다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수맥은 흘러보낸 물만큼 수맥 안의 빈 공간을 다시 채우기 위해 상층부의 물의 기운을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을 작동시키고 이 지표수를 땅속으로 빨아들이는 진공 압력을 수맥파라 부릅니다. 그런데 수맥파는 미세한 전기 기장을 가진 사람의 몸에 반응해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밝혀졌으니 텐트를 칠 장소를 찾을 때면 수맥이 있는 곳은 피해야 합니다. 첫째, 개미집의 높이가 한 치이면 그 땅속 8자 아래에 물이 있다 라고 했으니 개미집이 있는 곳은 수맥이 있다고 생각하여 텐트를 쳐서는 안되고, 둘째, 수맥은 땅을 메마르게 만드니 잔디가 원형 내지 선을 긋듯이 죽어 있는 것은 피해야 하고, 셋째, 물맛이 좋기로 소문난 약수터 중에 바위 틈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석간수가 많듯이 큰 바위 아래쪽이나 그 근처에는 수맥이 있으니 그런 곳에서 캠핑을 하면 두통이 생기고 피로를 풀기도 어렵습니다. 또 나무가 비스듬히 자라거나 줄기가 꾸불꾸불 자란 나무 아래에도 적합지가 않은데, 왜냐하면 그런 곳은 암반층 위에 연약 지반이 올라앉은 경우라서 땅속의 연약지층이 암반의 경사에 따라 미끄러지듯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곳에 묘를 쓰면 시신이 도망을 가거나 없어져 풍수는 도시혈이라 부르고, 그런 흉지에 텐트를 치면 몸에 탈이 날 것이 염려됩니다. 또 여름날 물에 발을 담글 수 있는 계곡이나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 강가에서 캠핑을 할 때면 꼭 물의 흐름과 유속을 살펴 텐트를 쳐야 합니다. 우선 앞쪽에 물이 허리에 벨트를 찬 듯이 둥글게 감싸고 흐르면 안전한 곳이고, 반대로 나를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듯 등지고 달아나면 인자수지에 혈장을 등진 채 흘러가는 방궁수는 한 푼의 가치가 없다. 재산은 실패하고 가난해진다 라고 했듯이 폭우가 내리면 물이 갑자기 범람해 인명피해가 나기 쉬운 위험한 곳입니다. 그리고 계곡에서 물소리가 크게 들리는 곳도 조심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계곡은 물만 흐르는 것이 아니고 바람도 함께 이동하는 통로라서 계곡물이 큰 소리를 내고 흐른다면 바람 역시 그 정도로 세게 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곳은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물소리가 큰 폭포나 바위 근처에선 캠핑을 하지 않는 것이 몸에 해로운 공기와 바람을 피하는 상책입니다. 바닷가를 찾아서 차박 캠핑을 할 때도 넘실대는 파도와 하얀 백사장만을 탐해선 안 됩니다.
해안선이 일직선으로 쭉 뻗어 바다가 확 튀어 보이는 곳은 소금기를 먹은 바람이 세차게 불어와 사람에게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캠핑카도 녹슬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바닷가 캠핑은 산이 삼면을 에워싸 바닷물이 잔잔하게 보이는 곳, 즉 지형이 소쿠리를 닮은 망 같은 장소를 선택해야 바람의 피해는 물론 언제 닥칠지 모르는 쓰나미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물가에서 캠핑을 할 때면 텐트의 입구와 잠을 자는 방향도 중요한데요. 여기에는 배산임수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자연의 바람길을 감안해 텐트 입구는 지대가 낮은 물쪽을 향하게 배치를 하고 땅의 지맥을 생각하여 머리는 지대가 높은 산 쪽으로 두고 잠을 자야 피로가 풀리고 활력도 되찾습니다. 그리고 등산과 휴식을 곁들여 보다 자유롭게 자연을 즐기는 백패킹이 요즘 트렌드인데요. 대개는 대피소에서 휴식을 취하지만 몇몇 겁없는 사람들은 사방이 뻥 뚫려 바람이 이쪽 저쪽에서 불어오는 산 능선에 텐트를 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곳은 비록 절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어 호쾌한 맛은 있겠으나 정작 풍속이 너무 빨라 몸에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 자, 보세요. 저지대엔 원시림에 가까운 나무숲이 있어도 고지대엔 키 작은 관목 또는 풀만이 자라는 것을 보면 바람이 식물에 미치는 영향이 무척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압은 지표면에서 10m씩 올라갈수록 1.3 헥토파스칼씩 낮아지니 해발 500m의 산 능선이라면 70 헥토파스칼 정도 기압이 낮고 기압이 낮으면 공기의 밀도도 낮아져 용존산소가 부족해집니다. 그 결과 높은 산에서 잠을 자면 혈액으로 산소를 공급하는 철분이 많이 필요하니 자연히 호흡이 빨라져서 가슴이 울렁거리고 빈혈까지 생겨 잠을 자도 몸이 개운하지가 않습니다. 이에 백패킹을 할 때도 텐트만은 산과 나무가 바람을 막아주고 기압이 낮지 않은 산 아래쪽에 쳐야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떠난 캠핑이 거꾸로 건강을 해치는 고행의 길이 되지 않습니다. 또 지자체가 운영하는 자연휴양림 내 캠핑 데크도 조용하고 느긋하게 쉬고 싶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데요. 나무가 울창한 숲속에서 산림욕을 하면 심폐기능이 튼튼해지고 새소리와 물소리에 실려 찢은 스트레스도 해소가 됩니다. 특히 해충, 병균, 곰팡이의 공격에 맞서 나무가 내뿜는 피토치도는 아토피와 같은 피부질환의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하니 치토피도가 많이 나오는 소나무, 편백나무, 삼나무가 우거진 침엽수림은 치유의 숲으로 소문이 났고 그래서 요양차 숲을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띄엄띄엄 떨어져 야영을 할 때면 휴양림 내에서 큰 나무가 있는 아래가 명당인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무는 한 장소에서 붙박이처럼 자라는 식물이고 어떤 나무가 다른 나무에 비해 더 크게 자랐다면 그 땅은 다른 곳에 비해 가뭄에도 견딜 만큼 물이 적당하고 병충해에도 내성이 강하도록 양분이 알맞고 땅 위의 조건도 태풍에 쓰러지지 않을 만큼 바람이 휘몰아치지를 않고 햇빛도 잘 드는 곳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나무가 자라는 데 필요한 다양한 요소와 조건을 갖춘 곳이니 큰 나무 아래에 텐트를 치면 자연의 생기를 오롯이 받는 알찬 휴식이 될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캠핑은 여러 골치 아픈 일과 인간관계를 잠시 접고 자연 속에서 치유를 만끽하는 중독성 강한 여가 활동이니 기분의 상쾌함을 뛰어넘어 우리 몸에 보약을 주는 치유의 시간이 되려면 무엇보다 땅의 기운이 좋은 곳을 찾아 캠핑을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선 첫째, 개미집이 보이고 땅이 메말라 있고 큰 나무가 비스듬히 서 있는 곳은 수맥이 있는 곳이니 피하고, 둘째, 물이 반궁수로 흐르는 강가, 유속이 빠른 계곡, 바람이 세고 기압이 낮은 산 능선은 안전하지가 않으니 피하고, 셋째, 바닷가는 지형이 소쿠리를 담은 만이, 자연휴양림은 큰 나무가 서 있는 곳이 캠핑 명당입니다. 그리고 텐트를 칠 때면 지대가 낮은 쪽으로 입구를 내고 잠을 잘 때면 지대가 높은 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는 것이 보다 건강을 챙기고 원기를 회복하는 캠핑의 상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저처럼 풍수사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건축 설계, 부동산 개발과 중개업, 조경업 등의 풍수를 접목해서 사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풍수를 배우고 싶으세요? 그러면 제이풍수TV의 멤버십에 가입해서 제가 직접 강의하는 풍수 전문가 과정의 동영상과 교재를 보면서 열심히 공부해 보세요. 매우 논리적이고 이해도 쉽고 또 재미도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는 방법은 제이풍수TV 초기 화면에서 가입 버튼을 누른 뒤 제1단계 학기사 과정에서 또 가입 버튼을 누르고 결제 수단을 선택한 뒤 구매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